이번 주 월가 현지를 뜨겁게 달궜던 미국 현지 이슈들 조금 더 자세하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지금 월가는 시간이고요. 매주 이 시간에는 월가 현지 금융권에서 애널리스트로 근무하면서 또 미국 주식 유튜버로도 활약 중인 이정엽 애널리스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애널리스트님, 이번 주도 워낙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부지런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암호화폐 시장, 주식시장, 그리고 원자재 시장 할 것 없이 전부 다 어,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오늘은 주식시장이 반등에 나서기 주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번 주 내내 불안불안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때문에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어, 현재 시장 흐름 어떻게 보고 계세요?
어, 일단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약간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우선 오늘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코로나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을 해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시장이 전체적으로 오르긴 했지만 어, 어제 기준으로 봤을 때 오월 달에만 나스닥은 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다우존스는 영 점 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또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의 우려로 인해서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sentiment가 일 년 만에 드디어 조금씩 꺾이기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주식시장의 역대 최고치에 비해서 아직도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지는 않은 상태고요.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최고점 대비 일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았고요. 어, 사-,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진 나스닥 같은 경우도 최고점 대비 오 퍼센트밖에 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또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예일대 교수이고 이제 노벨 경제학, 경제학상을 받으신 로버트 쉴러 교수님이, 어, 만드신 쉴러 피이 ratio라는 게 있는데 여전히 이제 이 차트에 따르면 여전히 피이알 퍼가 삼십육 배로 이천 년 닷컴버블 이후로 역대 최고 수준이고요. 어, 피이알이 높다는 말은 주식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는 말이기 때문에 정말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보다 sentiment가 더 좋아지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식시장의 sentiment가 이미 정점을 찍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말은 앞으로 조금 더 나아지기는 힘들다. 즉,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보신다고 해석을 해봐도 될까요?
어, 이제 꼭 부도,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약간 앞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몇 가지 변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주식시장의 주가는 이제 회사의 펀더멘털과 시장의 센, 센티멘, sentiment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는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시장의 분위기, sentiment 면에서는 upside가 많아 보이지 않고요. 이제 회사가 얼마나 튼튼하냐, 그거를 의미하는 펀더멘털 면에서는 회사마다 물론 차이가 있겠지만 충분히 upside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미국 경제가 살아나야지만 회사의 펀더멘털도 좋아지기 때문에 앞으로 백신 접종이 얼마나 빠르게 진행이 되고, 어, 코로나의 재확산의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 이제 칠월부터 시작되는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의 펀더멘털을 판가름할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보면 찬물, 찬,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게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인한 금리 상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앞으로 주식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펀더멘털과 sentiment 이 두 가지 요소를 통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한 가지 질문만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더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한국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미국의 테크주들로 투자를 하고 계시거든요. 이제 일반적으로 금리가 오를 때 테크주들은 떨어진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지금 같은 장에서는 테크주들의 비중을 축소시켜 나가는 전략이 유효할까요?
어, 우선 지난 일 년 동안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어, 근데 그중에서도 특히나 나스닥의 지난 일 년간 상승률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테크 쪽으로 특히나 돈이 지금 많이 쏠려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금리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가치주보다는 테크주들이 더 많이 영향을 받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꼭 테크 회사들을 팔아야 되냐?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테크 회사를 바라봤을 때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 종류는 아마존, 구글, 애플과 같은 현금 흐름이 굉장히 튼튼하면서도 여전히 고성장을 하는 회사들이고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금리가 인상이 되더라도 상대적으로 잘 버틸 수 있는, 어, 회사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제 또 똑같이 고성장을 하지만 그리고 미래가 유망하지만 현금 흐름과 마진율이 좋지 못한 테크 회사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게 캐시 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이티에프에 포함된 회사들인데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어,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주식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또 이런 회사들의 지난 몇 달간, 어, 주식 흐름을 보면 고점 대비 한 삼, 사십 퍼센트 떨어져 있긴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게 반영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미래지향적인 테크 회사들에 투자를 하신다면 정말 삼 년에서 오 년 이렇게 길게 보시고 마음 편히 투자하시라고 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꼭 테크주들을 팔아야 되지는 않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눠보고요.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 암호화폐 시장 정말로 끔찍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일단은 도대체 어떤 경위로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던 건지 정리를 부탁드릴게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 모든 게 어떻게 보면 오월 십이일 딱 일주일, 아, 일주일 전이죠. 지난주 수요일에 비트코인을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받지 않겠, 않겠다는 일론 머스크가 올린 트윗 하나로 시작됐던 것 같고요. 그 트윗과 함께 일 차적으로 비트코인은 오만 칠천 불에서 사만 구천 불로 십사 퍼센트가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 트윗 하나로 비트코인, 도지코인, 테슬라 사이에서 총 백육십조 원의 시가총액이 증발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나흘 후인 오월 십육일 일요일에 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모두 팔았다고 해석, 해석이 될 수 있는 인디드라는 한 글자의 트윗 때문에 또 비트코인은 사만 구천 불에서 사만 사천 불로 또다시 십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일 후인 어제였죠. 어제 사만 삼천 불에서 이만 구천 불로 삼십 퍼센트가 폭락을 했습니다. 물론 그 후로 하루 사이에 지금 사만 불 초반대까지 회복을 하, 회복을 하긴 했지만 사월 십오일, 어, 코인베이스의 상장을 앞두고 찍은 최고점인 육만 사천 불 대비 무려 오십사 퍼센트가 떨어졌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낙폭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이만 구천 불까지 떨어졌던 지난 십구 일을 두고서 우리가 검은 수요일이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기도 하거든요. 일론 머스크의 트윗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들면서도 그것 때문만에 이렇게 떨어졌을까 싶기도 합니다. 이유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사실 뭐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업계에서는 몇 가지의 이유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월 달로 돌아가 보면 올해 초 이월 팔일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샀다는 뉴스와 함께 비트코인이 삼만 팔천 불에서 사만 육천, 육천 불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결국 그 전 가격대로 돌아가게 된 셈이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이월 달에 비트코인이 메인스트림으로 가기 위해서는 기업과 기관들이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업계에서는 생각했기 때문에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샀다는 뉴스가 굉장한 호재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론 머스크의 행보를 보면은 비트코인을 언제든 팔 수 있다는 그런 뉘앙스를 줬기 때문에 과연 비트코인이 투기성 자산이 아닌 진정한 안전자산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에 어, 많은 투자자들이 수익 실현을 했다는 얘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십팔 일 아침에 중국 금융협회들이 어, 가상화폐를 금지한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이게 사실, 어, 이번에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니라 이천십칠 년에도 한번 나왔고요. 이천십구 년에 나왔고 이번에 세 번째 재차 강조를 했다는 뉴스인데 이게 확인이 됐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이 외에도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저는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합해져서 도미노 현상처럼 가격이 떨어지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보면 내재 가치가 없거나 그 내재 가치를 계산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랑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면이 있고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무섭게 올라갔지만 또 한 번 이렇게 떨어지기, 떨어지기 시작하면 펀더멘탈의 서포트가 없다는 점에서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 떨어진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지만 일 차적으로는 일론 머스크와 그의 트윗 때문이었고 또 이 차적으로는 중국 금융협회의 과거 발언들이 재조명되면서 하락한 것 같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번 한 주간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이정엽 애널리스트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